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근무일지를 들고 왔습니다. 지난 금요일에는 제가 작전 코드 1이어서 장거리 위주를 다녔는데 토요일은 작전 코드 2였습니다. 작전 코드 2는 연결 위주. 그런데 중간에 연결 안 되는 시간도 있고 연결 안 되는 구간도 있는데 여러분께서 제 근무일지 쭉 설명을 듣다 보시면 아, 여기서 연결이 안 되는구나 라는 걸 공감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 루트를 보시다 보면 제가 어떻게 생각을 하면서 어떻게 이동을 했는지, 그 다음에 안 되는 구간에서는 어떻게 빨리 빠져나가는지를 보시고요. 여기 지금 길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특히나 경기도 기사님들도 아, 몇 시에 어디 왔을 때 굉장히 핫하더라, 이런 거 여러분들에게 상당 부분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 영상 시작 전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네, 8월 26일 토요일 근무 마무리했습니다. 총 8시간 57분을 탔고요. 307km 탔네요. 평속은 37km. 영업거리는 221km고요. 영업시간은 4시간 48분. 총 18명을 태워서 수익금은 31만 4,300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8월 26일 토요일이었습니다. 야간 근무였고요. 저는 비가맹 개인 택시고요. 토요일 목표는 9시간에 34만원을 잡고 나갔습니다. 금요일 날은 10시간에 34만원이었는데 제가 시간을 1시간 줄이고 34만원, 10시간에 대략 37만원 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제가 조금 그 전날 무리한 장거리를 했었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390km를 탔었고, 제가 이날은 거의 100km 가까이 줄이고 307km, 실제로 공차는 80km 밖에 되지 않았어요. 영업거리는 220km, 그리고 시간당 매출은 똑같이 유지하면서 매출은 같이 유지했는데 방법이 전혀 다른 거죠. 그래서 작전 코드 2였습니다. 근무 시간을 1시간 줄였는데 10시에서 07시가 제가 생각했을 땐 토요일 야간 근무에 밤 10시에서 아침 7시가 토요일에 나오면 그나마 아침까지도 정말 핫하게 근무를 마무리할 수 있는 이런 시간대가 됩니다. 아싸리 늦게 10시나 11시에 시작해서 아침까지 하거나, 왜냐하면 일요일 아침에는 차가 안 막히니까요. 아니면은 토요일 같은 경우는 3, 4시에 시작을 해서 4시 전까지 끝내는 거, 이런 패턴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토요일이 일주일 중에서 가장 매출이 높은 날이기 때문에 좀 일요일날 쉬어야지 하시는 분들은 뭐 10시간 이상 근무하셔도 나쁘지 않겠죠. 하지만 어찌됐건 무리한 만큼 피로는 누적된다라는 거 여러분 꼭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시내로 연결했기 때문에 연비도 정말 좋았고 만족도도 상중하 중에 상이었습니다. 금요일날 작전 코드 1일 때는 장거리 위주였기 때문에 계속 뭔가 장거리를 찾아다니고 나올 때도 빈차로 나와야 돼서 정말 피곤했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시내 연결 위주기 때문에 특히나 슈퍼 할증 시간에 단거리를 가도 10,000원 정도 나오는 이런 재미있는 운행을 하게 되는 거죠. 하나씩 살펴드릴게요.
자, 1번하고 2번은 밤 10시부터 대략 13분 동안 두 건을 하게 돼요. 천호동하고 가락 2동을 왔다 갔다 하면서 두 건에 16,000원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가 이제 가락 2동이 되는 거고요. 경찰병원하고 오금역, 계룡역 사이 이 주택가를 가락 2동이라고 해요. 지금 보시면 이 5호선 라인을 타고 쭉 따라왔잖아요. 5호선 라인인 올림픽대공원 방이역을 쭉 지나다가요. 방이역 지나서 여기가 오금사거리거든요. 오금사거리 지나서 여기 석촌중학교 지나서 좌회전, 경찰병원 쪽으로 좌회전하는 이 길로 대부분 들어오게 되는 거죠. 토요일은 여러분 핫해지는 시간대가 최근 서울 같은 경우는 거의 새벽 1시부터예요. 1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다라고 보고, 초저녁 시간대인 8시부터 10시, 밤 11시까지는 정말 그냥 닥치는 대로 태워야 됩니다. 계속 그냥 뺑글뺑글 돌아야 돼요. 길손님이 먼저 있으면 태우고, 콜이 먼저 떨어지면 콜을 받고, 이런 식으로 운행을 해야 됩니다. 그게 어디가 됐든요. 3번은 22시 26분에서 31분까지 송파 이동해서 석촌동 가는 손님을 태우게 돼요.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 아까 그 길이에요. 신가초등학교 쪽에서 이렇게 들어왔잖아요. 결국에는 그 같은 바운더리에 있습니다. 아까 거기는 가락동이고 여기는 송파 이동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지나면 여기가 이제 엄마손 쇼핑센터로 해가지고 석촌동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석촌역하고 송파역 사이쯤 이쪽 뒤쪽입니다. 방이역 쪽으로 뒤쪽에 있는 여기가 송파 이동이 되는 거죠. 계속 이렇게 속된 말로 삥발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10,000원 미만의 손님들을 계속 태우게 돼요. 문정동에서 계룡역 가는 손님. 네, 여러분 이렇게 송파대로 올라오시다가 복정역, 장지역, 문정역 옆에 서울 동부지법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올라가면 이제 가락시장 쪽이고, 계룡역하고 여기 거여동, 마천동 이쪽도 전부 송파구입니다. 송파구가 이렇게나 크고 인구도 굉장히 많죠. 초저녁이라고 할 수 있죠. 토요일 밤 10시는 거의 뭐 초저녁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시간에도 다 이렇게 거주지역으로 이동하는 사람들이 활발하게 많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1번부터 5번까지 대략 나온 지 한 40분 동안 매출을 37,100원을 하게 돼요. 밤 10시부터 서울 같은 경우에는 심야 슈퍼할증이 시작이 되는 시간이니까 1시간도 채 안 돼서 거의 4만원 가까운 매출을 하게 되니까 이렇게 연결 연결만 잘 되어준다라고 한다면 굳이 지방을 나갈 이유가 없는 거죠. 자, 그 다음 한 10분 정도 공차로 다니다가 밤 10시 55분에 가락동 경찰병원 인근에서 구역삼 세무소 가시는 손님들을 태우게 돼요. 이분들이 이제 자기 동창이 돌아가셔가지고 조문을 갔다 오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조금 무거운 분위기 속에서 구역삼 세무소로 가게 되는데 이 코스는 너무 좋습니다. 이거 좀 보여드릴게요. 보통 이제 여러분 택시 초보들은 구역삼 세무서가 어디지라고 조금 의아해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가락동 경찰병원 쪽에서 이렇게 넘어오는 거잖아요. 전체 노선을 보여드린다고 하면 이렇게 학여울 쪽으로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나오겠죠. 대치역, 도곡역 지나서 매봉역 지나서 이 양재 KT 양재전화국에서 우회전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돼요. 어찌됐건 우리는 지금 여기를 가야 되는 거니까 구역삼 세무서의 위치는 역삼역 바로 밑에 있고 이 길이 논현로예요.
논현로 옆에 있는 이 성수대교하고 연결된 길이 강남에서 세 번째로 유명한 언주로다. 지금 보시면서 여러분 자연스럽게 공부가 되시죠? 역삼, 언주, 학동, 을지대학교 병원 사거리, 압구정역. 이게 뭐라고요? 논현로. 그 옆에 성수대교 남단, 성수대교 남단 사거리, 도산공원 사거리, 관세청 사거리, 경복아파트 사거리인데 경복아파트 없어지고 아크로힐스 논현아파트로 바뀌었습니다. 선릉역 옆에 있는 상록회관, 센터필드 교차로라고 하고요. 요게 이제 개나리 아파트, 그 다음에 삼성세브란스, 매봉터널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거든요. 여러분 강남의 바둑판은 정말 헷갈리니까 제대로 한번 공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손님도 역시나 길손님이 연결된다. 길손님은 계속 길손님으로 연결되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길손님을 한번 태우고 그 다음에 가면 계속 뭔가 길손님이 연결이 잘 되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구역삼에서 압구정 로데오도 너무 좋죠. 아까 이 길이 뭐라 그랬죠? 그쵸? 논현로라고 했어요. 그쵸? 논현로 타고 쭉 가서 을지대학교 쪽으로 가다가 압구정역에서 우회전해도 되고, 그 다음에 이 언주로 타고 가다가 압구정 파출소 쪽으로 빠져서 압구정 로데오 쪽으로 가도 되고, 뭐 여러 가지 길이 있습니다. 강남의 길은 뭐 정답이 있는 거는 아니라서 손님을 어떻게든 내려주면 되겠죠. 하지만 강남의 좌회전은 대부분 신호를 좀 많이 받아야 되기 때문에 좌회전이 없는 코스를 선택한다 그러면 그냥 쭉 직진 가다가 우회전하는 것이 낫다라고 저는 판단했습니다. 자, 이때까지 누적 매출을 본다면 1시간 반에 63,000원. 오, 뭔가 지금 길승객도 연결이 잘 되고 오늘 좀 괜찮게 풀린다 싶었어요. 그런데 압구정 로데오에 오고 나서 아직은 이 시간이 압구정 로데오가 핫해지는 시간이 아니죠. 압구정 로데오에는 요즘에 정말 젊은이들의 성지라고 할 만큼 클럽들도 많이 생기고 젊은 사람들이 많이 오는 00시 이후부터 이 시간대부터 오기 시작을 해가지고 3, 4시 이후에 이제 핫해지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이때는 여기서 나오는 손님들이 별로 없겠죠. 그래서 제가 거의 한 30분 가까이를 공차로 다니다가 그래도 강남인데 하면서 강남 상황을 좀 보자 하고 역삼동까지 내려오게 됩니다. 사실은 이때 탈출을 했었어야 되는데 굳이 여기서 지금 압구정 로데오에서 탈출할 만한 곳이 없었어요. 강남인데 뭐 건대를 넘어가는 것도 웃기고, 그래서 30분 동안 빈차로 다니면서 굉장히 놀라게 돼요. 와, 강남이 이 정도야? 강남의 공차가 뭐지? 진짜 요즘 강남 장난 아닌데? 이러면서 강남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역삼에서 중곡동 같은 경우는 여러분 코스가 정말 좋거든요. 요금도 20분 만에 20,600원. 요거 좀 보겠습니다. 코스 정말 너무 좋죠. 어떤 다리를 넘어가든 뭐 성수대교를 넘어가든 어디를 넘어가든 동부간선으로 해가지고 군자역 쪽으로 빠지는 노선을 취합니다. 중곡동의 대표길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긴 고랑로, 이름 굉장히 유니크하고 특이하죠. 이 긴 고랑로, 손님이 내렸던 데가 이제 대원여고 쪽이었는데 대원외고 밑에 대원여고라고 또 있어요. 여기쯤 어디였는데 일단 손님을 내려다주고 어쩔 수 없이 여기서는 이제 뭐 군자역 쪽으로 나오든 건대를 향해서 나올 수밖에 없어요. 뭐 장안평으로 넘어가는 거는 크게 좋은 선택은 아니고 여기서 다시 이렇게 건대 쪽으로 나오는 방법을 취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렇게 목표를 잡고 봤더니 손님이 골목에서 바로 타셨어요. 여성분이셨는데 중곡 대원여고에서 답십리 동아아파트 갑시다 라고 하더라고요. 요금은 11,000원 나왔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이제 답십리 동아아파트가 되는데 군자역 지나서 장안평역 지나서 서울교통공사 본사에서 우회전해가지고 이렇게 올라왔겠죠. 여기를 중심으로 여러분 동대문구 공부 좀 해볼까요? 여기 교통공사 본사고 여기 장안평역 답십리역, 여기가 답십리 사거리, 여기가 답십리 삼거리예요. 답십리 사거리, 답십리 삼거리. 답십리 사거리하고 연결된 길은 장평교. 장평교는 여기 이렇게 용마산하고 중곡역 삼거리 쪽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게 장평교 답십리 사거리. 자, 답십리 사거리 옆에는 이거 뭘까요? 이름 굉장히 특이한데 촬영소 사거리예요. 촬영소. 그래서 사람들이 타가지고 촬영소요, 촬영소요 하면은 에? 에? 저 처음에 이랬거든요. 근데 촬영소 사거리입니다. 촬영소 사거리 옆에는 답십리 사거리예요. 촬영소 사거리 위에 있는 게 이게 배봉초등학교 사거리고 여기가 전농 사거리입니다. 되셨죠? 이거 두 개 다 이렇게 언덕이 있고 여기가 배봉산이 되는 거예요. 동대문구는 복잡한 것 같지만 사실 따지고 보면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아요. 여기가 이제 청량리역이 되는 것이고 답십리 사거리 다음에 전농 일동 사거리에서 우회전해가지고 이렇게 청량리역 뒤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이렇게 계속 가다가 청량리 청가물시장 쪽으로 나갈 수도 있고 뒷길 잘 모시는 분들 많은데 요 기회에 한번 공부해 보시죠. 자, 그리고 그 다음 손님도 또 길손님이 연결이 됐는데 답십리 교통공사 쪽으로 내려오다가 군자역까지, 이것도 코스 너무 좋죠? 8,400원을 하게 됩니다. 이 손님이 참 재밌는 것이 아까 저 여기 어디 있었잖아요. 대원여고 쪽에 손님이 길손님을 탔다가 여기 보내주고 그 다음 손님이 또 타서 다시 일로 왔어요. 이 두 건으로 2만 원을 그냥 하게 됩니다. 저는 원래부터 건대로 갈 생각이었는데 결국에는 길손님이 여기 보내줬다가 다시 일로 오면서 야, 너 건대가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저는 결국에는 건대를 가게 된다. 참 이런 것이 여러분 택시를 하다 보면 길손님만의 굉장한 묘미, 매력, 뭐 아날로그적인 감성 이런 것이 됩니다. 자, 여러분 제가 건대를 도착한 시간이 거의 새벽 1시가 다 돼가는 시간이었는데 아직도 건대가 핫해지지 않더라는 건 예전에 토요일만 못하다 정말 요즘 경기가 너무너무 안 좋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 지금 학생들이 이제 뭐 줄줄이 개강을 하는 그런 시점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새학기 초잖아요. 대학생들 건대 뭐 세종대 다 여기가 대학로고 워낙 MZ 성지 중에 하나가 건대다 보니까 그런데 이 시간까지도 뭔가 택시도 아직까지 빈차는 좀 있고 약간 요런 느낌에서 제가 그래도 강남이지 하고 개포 사동을 들어가게 돼요. 손님이 이렇게 청담대교 쪽을 끼고 있었기 때문에 수서분당을 타고 이렇게 나와서 빠져가지고 대청역 쪽으로 보통 이렇게 들어오는 길도 있고 한 번 더 와서 수서 IC로 해서 이 양재대로를 타고 오는 길이 있는데 사실은 이 길을 탔었어야 돼요. 이 길하고 요 길하고 거의 한 1.5km밖에 차이가 안 났었는데 저는 너무 솔직하게도 이 길을 타게 됩니다. 이 길을 타서 시간적으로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까먹은 느낌. 요런 손님 목적지가 거의 양재대로 쪽에 있었기 때문에 이 길은 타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이 강남 아래쪽 여러분 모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3호선 학여울, 대치, 도곡, 매봉 이쪽 밑으로 해가지고요. 여기가 이제 개포동이 되는 거죠. 뭐 구룡역, 개포동역, 대모산 입구역, 대청역, 여기 수서경찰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삼성 서울병원 여러분 아시죠? 삼성 서울병원 밑에는 이제 일원동이 있는 것이고, 자, 이 길 정리한다면 일원 터널 다음이 개포 개나리공원, 그 다음에 구룡마을 입구, 구룡터널 교차로, 그 다음에 구룡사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 양재 시민의 숲하고 이 구룡사 사이에 삼호물산이 있고요. 여기 삼호물산도 굉장히 조금 뭐 나름 핫한 지역 중에 하나죠. 그 다음에 여기 양재역 있고 매봉역 있고, 여기가 이제 강남 이남 쪽인데 여기도 조금 공부를 제대로 안 해놓으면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도 이 김에 한번 정리해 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토요일 강남이 이 새벽 시간에도 정말 별로였다라는 것이, 강남대로를 이렇게 오면서 제가 개포동에서 신사동까지 오게 됐다라는 거는 정말 계속해서 빈차 퍼레이드였다라는 거예요. 신사동에서 논현동 가는 손님, 기본 손님 태우고 이 손님이 이제 팁을 한 4,000원, 3,000원 가까이 주고 가셨어요. 그래서 매출 10,000원 됐고, 이 손님을 내려드리고 이제는 강남에서 별 볼 일 없다라는 것이 판단이 됐기 때문에 저는 재빨리 이태원으로 방향을 틀게 돼요. 자, 그래서 이태원으로 목 이동 가는 손님을 태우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이태원에서 이제 빠져나올 때 뭐 녹사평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이 있는데 이 새벽에는 너무 많이 막히고 중간에 불법 유턴을 할 수가 없는데 손님의 위치가 이 폴리텍 대학교 쪽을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서 반포대교 넘어오다가 서빙고역 쪽으로 틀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이 노선처럼 이렇게 올 수도 있고, 아니면 아싸리 그냥 반포대교를 넘어서 바로 88을 탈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 여기가 이제 목 이동인데 신목동하고 염창, 등촌 여기 밑에 사이에 있는 여기가 이제 목 이동이 되는 거거든요. 보통은 그래서 염창역 지나서 여기서 유턴 해가지고 좌회전도 될 거예요. 이렇게 들어오는 노선을 취하게 되고 이게 목동 중앙 본로가 됩니다. 자, 목이동에서 이렇게 나와서 영일고등학교 쪽으로 해서 등촌 사거리로 해서 증미역 쪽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요. 여기가 이제 등촌 사거리거든요. 그 다음 한 번 더 가면 여기가 그렇게 유명한 강서구청 사거리가 되는 것이고, 한 번 더 가면 발산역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 이 위에가 양천 향교역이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88 탈 때 이 양천 향교역 쪽으로 빠질 수도 있고요. 다음 사거리인 가양역에서 이렇게 빠져서 올 수도 있습니다. 자, 목동으로 왔는데 제가 여기서 뭐 발산동을 들어갔을까요? 아니에요. 화곡동을 들어갔을까요? 아니에요. 목이동 같은 경우는 거의 강서구 초입이기 때문에 저는 지체 없이 서교동, 홍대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홍대에서 이제 이때부터는 조금 집중해야 되는 시간이죠. 이 전체 매출에서 보세요. 전체 매출에서 이때까지 4시간 한 매출이 거의 15만 원이었다 그러면 마지막 후반부는 건수로 봤을 때 13건이 지금 했는데 나머지 5건에 지금 거의 17만 원 했다라는 얘기는 이 이후에는 제가 장거리를 좀 타야 되겠다라는 어떤 느낌적인 느낌과 제 전략이 있었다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그 다음 손님으로 서교동에서 휘경 1동 가는 손님을 태우게 돼요. 중국인 유학생들이었고, 이거 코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휘경 1동 같은 경우는 회기역 뒤쪽인데 서울택시가 참 좋은 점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렇게 간선도로로 야간에는 안내를 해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것 같으면, 그리고 조금 정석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신촌, 이대, 아현, 뭐 충정로, 그쵸? 시청, 뭐 을지로로 가든 종로로 가든 이렇게 가는 것이 당연히 단거리이잖아요. 하지만 서울택시는 이렇게 가면은 너무너무 손해고 이렇게 가야 됩니다. 이거는 야간 택시만의 특권이에요. 야간 택시는 여러분 빨리 가는 것도 하나의 미덕, 그리고 빨리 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리고 몇십 년간 우리 그 택시 선배님들이 손님들의 어떤 이런 길 같은 거를 이렇게 많이들 했어요. 그래서 암묵적으로 야간 택시들은 이렇게 빠른 길로 다닐 수밖에 없는 그런 느낌이 돼요. 자, 그리고 이렇게 회기역이라는 위치를 보시게 된다면 회기역 뒤편 자체가 이 동부간선도로를 끼고 있는데 굳이 시내길로 오는 거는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이 길이 사실은 한 5km 돌아오는 길임에도 불구하고 내비들은 이렇게 안내를 할 수밖에 없다. 가성비가 좋은 거죠. 손님도 빨리 가서 좋고 기사도 운전이 편해서 좋고 요금도 많이 나와서 좋고. 하지만 이제 시내길로 가주세요라고 지정하는 손님들한테는 절대 이렇게 갈 수가 없는 부분이 있어요. 자, 여러분 이 길 제가 조금 더 자신 있게 설명을 드린다 그러면 홍대 입구역에서 올라와가지고 여기 동교동 상거리에서 그쵸? 좌회전 해가지고 연희 IC 쪽으로 갑니다. 그런데 연희 IC가 두 개 있는 거 여러분 아세요? 여기 이 연희 IC는 이 연대 쪽에서 나오는 성산로에서 나오는 이 연희 IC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 옆에 사천교. 그 다음에 여기 연희 IC는 내부순환로 연희 IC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내부순환로 연희 IC에서 올라타야 되는데 내부순환로를 타고 계속 직진하다가 이제 북부간선도로로 빠지는 길이 있거든요. 이 월곡에서 이 여기가 이제 북부간선도로고요. 빠져서 동부간선도로, 그쵸? 여기가 태릉 입구역 옆에 있는 거니까 월릉교가 될 것이고요. 월릉교 밑에 이화교 지나고 중랑교로 빠져가지고 바로 들어가면 여기가 휘경 1동이 됩니다. 그 다음에 2시 45분쯤에 손님을 내려드리고 손님을 어떻게든 여기서 태우려고 했어요. 휘경동에서 청량리 이쪽으로 밀고 들어오면서 손님을 태워야지 했는데 종로 3가까지 빈차로 오게 됐다라는 거는 종로만 핫하고 이 인근 동대문 이쪽 우측 쪽은 전혀 손님이 없었다라는 얘기죠. 제가 오늘 작전 뭐예요? 시내 연결 위주였잖아요. 그래서 이 시간에 어떻게든 손님 한 명 태우려고 했는데 실패하고 거의 한 15분, 20분 가까이 공차로 종로로 오게 됩니다. 종로가 핫해졌기 때문에 여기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장거리를 타야 되겠죠. 그래서 종로 3가에서 부천 북부역 가는 심곡동 가는 손님을 태우게 되는데 요금은 34,500원. 이거 좀 보겠습니다. 종로 3가에서 이제 여러분 부천 북부역을 갈 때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여기는 지금 이제 마포대교로 안내를 하는데 사실은 여기서 기사가 취해야 될 방법은 손님이 있는 방면이 그 안국역 쪽으로 손님이 머리를 보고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어쩔 수 없이 여기서 당연히 마포구청 쪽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는 선택을 하는데 이 길이나 이 길이나 별로 크게 차이는 없어요. 이렇게 오는 것도 물론 나쁘진 않은데 공덕에서부터 계속 여의도까지 통과해서 여의도를 통과하면 이게 지금 톨비가 또 나오잖아요. 손님이 어디를 보고 있느냐에 따라서 이거는 선택이 확 달라질 수가 있어요. 손님의 차머리의 위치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건 일부러 이렇게 태우는 것이 아니고 손님 차머리에서 가장 합리적인 선택을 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부천 북부역 같은 경우는 여의도에서 그냥 경인로 타고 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물론 그게 정석이긴 한데 서울택시 여러분 뭐라 그랬죠? 부천 북부역을 가는데 경인로를 타고 가면은 야간 택시는 정말 바보예요. 이렇게 갈 필요가 없고 한 오류역이나 온수역까지는 그래도 이렇게 와야 돼요. 온수역 가는데 이렇게 왔다, 이거는 민원 걸리기 딱 좋고 온수역, 뭐 역곡역, 소사까지는 진짜 이렇게 올 수밖에 없는 건데 이게 참 희한한 게 소사역하고 부천역하고 한 끗 차이잖아요. 그런데 부천역하고 부천 IC하고 대략 한 5km 정도 나오거든요, 거리가. 자, 그런데 부천역은 이렇게 안내하고 소사역곡은 또 이렇게 안내를 하는, 이거는 가본 사람들은 아실 텐데 이게 참 코스가 희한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소사를 뭐 심곡을 들어왔던 이유는 이 인근이 저하고 잘 맞아요.
코스는 별론데 여기서는 한 10번 들어오면 진짜 한 70% 이상은 손님을 태워나가는 곳이어서 여길 들어왔는데 부천 북부역 토요일에서 일요일 넘어가는 핫한 새벽 시간에도 불구하고 여기 지금 부천의 9 1번지거든요. 정말 너무 재미가 없었다. 여기서 제가 신중동 지나오면서 상황도 어떤지 다 봤고 신중동도 별로야. 그렇다고 뭐 춘의역, 부천시청역 갈 필요 없죠. 상동역은 거꾸로니까 갈 필요 없고 여기서 다시 이쪽으로 나가면은 손님이 없다는 걸 제가 봤기 때문에 여기서 어떻게든 손님을 태워서 이렇게 온수나 구로 쪽으로 빠지려고 했는데 손님을 못 태웠기 때문에 여기서 방향을 틀어서 신정동 쪽으로 나가야 되겠다. 춘의역이든 부천 종합운동장이든 끼고 여기 여월동 여기 손님 없거든요. 여기도 지나서 신정동 쪽으로 가다가 손님 한 명 태우면은 뭐 thank you고 못 태우면 신월아이씨로 빠져서 홍대로 나가야지 했는데 신정 2패 나우스에서 홍대 가는 손님을 태우게 됩니다. 이런 거는 정말 thank you죠. 기록홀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이에요. 물론 시간은 지금 거의 한 20분 정도 지난 다음에 손님을 태우긴 했지만 어찌됐건 12,700원 손님을 거의 서울의 끝인 신정 3동에서 서교동을 나왔다는 거는 이거는 정말 운이다라고 할 수 있을 거고요. 그런데 지금 4시 반인데 제가 누적 매출이 지금 23만 1,000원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살짝 갈등을 하게 돼요. 목표를 9시간으로 잡았는데 여기서 10시간을 채우려면 그냥 시내에서 계속 연결을 해도 되지만 일단 시간으로 9시간을 끝내야 되는 작전이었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장거리 두 건을 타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장거리 두 건에 거의 9만 원에 가까운 매출을 올리게 됩니다. 첫 번째 장거리는 서교동에서 안산 단원 원곡을 들어가게 돼요. 이거 좀 볼게요. 보시면은 서부간선도로를 탈 수밖에 없어요. 서부간선도로를 타고 쭉 내려오다가 일직 지나고 광명역 지나고 조남분기점 지나서 여기 안산 JC에서 여러분 이렇게 빠지는 갈리는 구간이 있거든요. 여기 이 방향이 여기가 지금 인천 방면이고 여기가 강릉 방면인데 우측 차선 타고 인천으로 빠지다가 안산 방면 지나서 안산 JC 지나고 그 다음에 서안산으로 이렇게 빠집니다. 안산 JC 지나고 서안산으로 빠져가지고 여기가 원곡동인데 여러분 원곡동은 사실 경기도의 이태원이에요. 그리고 안산의 끝이기도 하고 여기 보시면 안산 국가 반월공단, 반월 국가산업단지가 있기 때문에 원곡동 인구가 거의 3만 명 정도가 되는데 거의 한 2만 명 정도가 외국인, 동남아시아 뭐 이런 사람들 정말 많이 살고 외국 그 다문화 거리도 있고 뭐 베트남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런 다문화 지역들이 모여 있는 곳이기 때문에 사실 범죄율도 좀 높은 편이기도 하고 어찌됐건 이 원곡동 들어가시는 이분들은 이제 홍대에서 놀다가 들어가는 외국인 노동자였다. 자, 안산 전체를 봐도 대야미 반월 지나서 상록수 여기서부터 안산이 시작된다라고 한다면 한양대는 밑쪽에 있는 거고요. 중앙, 고잔, 그죠? 초지, 안산역 제일 끝에 거의 뭐 안산 끝이라고 볼 수 있겠죠. 시흥 거모동하고도 끼고 있고 그다음에 여기 위로 올라가면 또 시흥이고 이쪽으로 가면 시흥, 정왕, 뭐 신길온천, 오이도 이렇게 됩니다. 이제 저는 안산에서 이태원으로 들어가게 돼요. 여기서는 홍대는 글쎄요. 저는 이제 이 시간은 요 홍대보다는 이태원을 더 선호하기 때문에 이태원으로 들어갔고 이태원에서 이제 마지막 손님을 처인구 포곡 가는 에버랜드 손님을 태우게 되고 이제 43,400원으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이거 한번 볼게요. 이태원에서 에버랜드는 정말 좋은 코스가 돼요. 어찌됐건 우리는 포곡 에버랜드를 가려면 경부를 타고 계속 신갈까지 내려오다가 신갈에서 영동고속도로를 타고 호법 쪽으로 가다가 마성에서 빠져가지고 들어가면 여기가 에버랜드가 됩니다. 키로수는 약 42km 정도, 44km 정도 나오네요. 토요일 제가 총 주행했던 거리가 307km고요. 영업거리는 221km였고 총 매출은 9시간에 34만원 매출 잡고 나왔는데 32만원, 시간당 매출은 대략 한 35,000원 정도 됐고요. 그 전날인 금요일 근무하고 비교해본다면 총 주행거리가 거의 100km 가까이 줄었기 때문에 만족도는 상이었습니다. 작전 코드 2번 시내 연결 위주였다라는 거 말씀드렸고, 공차 시간이 없이 연결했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도도 높았고 가스도 한 절반 조금 더밖에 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가스값도 일단은 많이 아끼는 그런 느낌이죠. 그리고 토요일 강남 정말 별로예요, 여러분. 새벽 한두 시에도 별로라는 거는 제가 이 전 영상에서도 올려드렸다시피 토요일 강남 정말 별로라는 생각이 들고, 피크, 토요일 전체적인 피크는 정말 늦게 시작이 된다. 그리고 일요일 새벽 시간이 이렇게 가장 핫한 시간이기 때문에 새벽반이나 주간반을 하시는 분들은 특히 일요일 아침에는 한 3시나 4시쯤 일을 나온다고 하면 12시 전에 거의 한 30만원 이상 매출을 충분히 올리실 수가 있을 거예요. 주간반 영업하시는 분들도 일요일 아침은 조금 일찍 스타트 했으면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장거리들 좀 타주고 오면은 매출을 향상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 18건의 이 제 여정을 제가 지금 며칠 지났는데도 이걸 복귀하느라 꽤 애먹었어요. 이렇게 복귀를 한다는 것 자체가 제 발전이기도 하고, 제가 이렇게 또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설명을 한다라는 것이 저것도 틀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보게 되고 내가 아는 길이 이게 맞는지 다시 한 번 더 확인해야 되는 작업을 거치기 때문에 저도 발전이 있었을 것이고 아마 봐주는 여러분들에게도 충분히 도움이 됐을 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장시간 토요일 근무 컨텐츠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멋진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